자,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뉴프렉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근에 뉴프렉스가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차트를 한번 줄여보면은요, 지금 현재 저항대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 이 저항대를 돌파를 못했어요. 예, 그리고 조정을 좀 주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에 이 친구가 이제 뉴스를 좀 본다면 이런 거죠. 예. 삼성 이제 폴더블 폰 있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롭게 출시되면서 이제 수혜주라고 해서 이제 나오는 어떤 그런 흐름인데요. 자, 보시면은 예, 뉴프렉스, 자, 한번 보십시오. 뉴프렉스는 폴더블 폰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 연성 인쇄, 회로기판, PCB 공급업체다. 자, 폴더블 폰 카메라 모듈 성능이 향상되어 단가가 상승했고, 예, 카메라 모듈 공급업계의 재편으로 인해 지난해 많은 60% 이상을 공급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최근에 이 친구가 상승을 많이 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지금 현재 저항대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인테크닉스라는 종목도 같은 수혜주인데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왜 정지를 먹었지? 병합이군요. 주식 병합으로 인해서 정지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하단에 이제 힘이 들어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무시를 하고 뉴프렉스만 본다면 사실 뉴프렉스를 이 자리부터 항상 제가 언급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자, 2,000원대부터 해서 7,900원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새롭게 이제 폴더블 폰이 출시되면서 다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하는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저항대 자리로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 내일 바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 한번 밑으로 쭉 뺄지 그건 보셔야 돼요. 밑으로 쭉 빼면 어떡하겠습니까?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밑으로 뺐을 때 저가에서 저가라고 하면은 3분 차트를 보면서 이런 것들은 다 무시하고요. 자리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가에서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아침에 상승을 훅 했다가 다시 이렇게 밀릴 수가 있습니다. 밀리면은요, 요런 저가 이탈하지 않는 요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라 라는 말씀이죠. 사보라 라는 말씀이고, 샀는데 이 친구가 저가에서 단기적으로 상승할 때는 3%든 5%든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라 라는 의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아침 오후 한 두 번 정도는 매매가 충분히 가능한데, 그렇게 해서 단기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땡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이런 자리 저점을 지지해 줄 수도 있고요. 지지해 줄 수도 있고, 만약에 이렇게 흘러내린다면, 이런 자리에서 지지해 준다면 그 전날 금요일 날 이 친구의 저가 가격이 6,580원, 6,580원 아래로, 자, 6,580원 아래로 떨어진다면 일단은 한번 내일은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고 수익을 챙기고요. 오버나이트 하지 마시고 그 다음날 이 친구가 하락했을 때 저점에서 1차 매수 정도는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거래량이 거의 다 마르기 전까지는 매매하시는 것은 조금 늦은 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늦은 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나중에 조정을 받으면서 새롭게 힘을 모아서 이제 출발한다면 여기 자리까지 첫날 힘이 들어왔을 때 종가 가격이 6,040원이었는데요. 이 자리까지 흘러내릴 수도 있고, 둘째 날 같은 경우에도 저가로 내려주면 저가 매수를 해보고 상승할 때 단기로 치는 어떤 그런 매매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틀 정도 하단부를 지지해 주지 않는다면은 종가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종가 매수해서 슈팅 줄 때 어떻습니까? 이런 어떤 저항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해줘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뭐 제룡전기, 세아특수강 이런 것들 있죠. 뭐 제가 충분히 종목을 좀 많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세아특수강, 제룡전기, 뭐 유신, 희림, 뭐 앱클론 이런 것들 다 급등했습니다. 다 급등했습니다. 시장은 어땠습니까? 하락했습니다. 자, 시장이 하락을 해도 힘이 있는 종목들, 갈놈들은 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시면서 중간에 카카오톡 리딩방으로 입장하시라는 어떤 문구가 있는데요. 그 방으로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지금 방송에서 소개시켜드리는 이 종목을 별도로 장중에 힘이 있고 좋은 종목들은 저가에서 잡아서 상승할 때 수익으로 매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으로 혼자 힘드신 분들께서는 아래 카카오톡 리딩방을 링크 클릭하시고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충분히 재미있는 매매 하실 수 있고 이번 연절, 명절, 추석 연휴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